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여기 또 수빈다육에 어, 영상 한번 찍어 보려고 왔는데요. 어, 창들 세트 구성 해 놓으셨어요. 어, 지금 어, 물이 곱게 들었어요. 다 다육이들이. 어, 여기는 도로변이라서 정말 시끄럽고 그래요. 아, 막 차가 싱싱 달리고요. 아, 소음이 너무나 커요. 여기 오면은요. 아, 이해하기 바라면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아, 댄슨 이거 지금 꽃이 진짜 만발했네요. 너무나 이쁘죠? 와, 멋있다. 이쁘다. 예. 세상에 이거는 오렌지, 야, 긴잎적성 같은데 이거. 긴잎적성도요, 이렇게 묶으면은요, 짧은 잎적성처럼 이렇게 딸막딸막하고 이뻐요. 예. 아, 이쁘다. 자, 창 세트 구성입니다. 아, 요거 지금 사만 팔천 원에 육 종입니다. 사만 팔천 원. 일 번이고요. 자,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 치와와 요거, 어, 쌍두라고 이렇게 써놓으셨네. 난 뭔 글인가. 자, 블랙킹이고요. 어, 자그마한 아이들입니다. 샤이킹 하나 있고요. 어, 샤넬, 샤넬 로즈. 예. 자, 샤이키, 저 말씀드린 거 샤넬 로즈 홍시입니다. 여기는 골드 왁스 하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일 번 요거 사만 팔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번 한번 보실게요. 이 번에, 어, 샤이키 하나 있고요. 블랙킹입니다. 여기는 어, 치와와, 어, 골드 왁스입니다. 홍시고요. 샤넬. 자, 이렇게 해서, 어, 육 종에 사만 팔천 원에, 아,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삼 번 보실게요. 삼 번에도 사만 팔천 원 똑같으리요. 치와와 있고요. 요거 블랙킹입니다. 자, 샤이키 하나 있고요. 샤넬 로즈입니다. 홍시고요. 여기는 홍시, 레드 왁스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육 종이고요. 삼 번에 자, 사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사 번 한번 보실게요. 사 번에 치와와입니다. 상짜리 블랙킹이고요. 이 아이는. 자, 블랙킹이 있고, 자, 샤이킹입니다. 샤넬 로즈고요. 자, 홍시입니다. 골드 왁스 하나 있고요. 이렇게 육 종입니다. 육 종에 사만 팔천 원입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 와, 오늘따라 차가 더 많이 다니네요. 자, 오 번 한번 보실게요. 오 번에도 이렇게 육 종으로 되어 있고요. 치와와 하나 있습니다. 요 블랙킹. 자, 샤이킹 하나 있고요. 요 샤넬 로즈입니다. 예, 홍시 있고요. 어, 레드 왁스. 자, 이렇게 육 종이고요. 오 번이네요. 오 번에 사만 팔천 원입니다. 예, 사만 팔천 원. 자, 육 번 한번 보실게요. 육 번에 이렇게 육 종이고요. 치와와, 블랙킹, 어, 샤이키, 자, 샤넬 로즈고요. 요거는 홍시입니다. 레드 왁스. 자, 사만 팔천 원에 육 번입니다. 육 번. 어, 칠 번 한번 보실게요. 칠 번에 보시면요, 골드 왁스입니다. 이 아이는. 자, 블랙킹이고요. 어, 치와와, 어, 샤이키 하나 있고요. 자, 홍시입니다. 홍시. 어, 샤넬 로즈 하나 있고요. 어, 이렇게 칠 번인데요. 사만 팔천 원입니다. 칠 번에. 자, 방금 보여드린 거는 이제 좀 작은 아이들이고, 이건 조금 더 크고 묵었어요. 묵은 아이들. 어, 다섯 종에 요거 육만 팔천 원에 나갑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요, 다 다고지게 생겼죠? 레드 에보니고요. 요 멕시코 마리아. 요 아이는 지젤입니다. 지젤. 요 한엽 퍼플 에보니고요. 키트리네. 자, 이렇게 오 종으로 육만 팔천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 자, 구 번 한번 보실게요. 어, 구 번에는, 자, 구 번에 이렇게 요런 아이들인데요. 엘크혼, 엘크혼입니다. 이 아이는 엘크혼 하나 있고요. 동문입니다. 이 아이는. 아, 다 다고지게 생겼어요. 배션 검이고요. 스페인 에보니, 원종 에보니. 자, 이렇게 오 종이에요. 어, 좀 큼직한 거 하나 값입니다. 하나 값. 자, 이렇게 육만 팔천 원 구 번입니다. 구 번. 아, 이거는 이제 십 번 한번 보실게요. 십 번에 보시면요. 어, 아, 프리세우스, 세우스, 프리세우스. <laughs> 요 홍시입니다. 홍시. 자, 엘크혼, 엘크혼 하나 있고요. 원종 에본입니다. 요거는. 예, 골드 마리아. 자, 이렇게 오 종, 어, 육만 팔천 원 십 번입니다. 십 번. 자, 십일 번 한번 보실게요. 십일 번에, 어, 레드 엣지. 자, 화이트, 화이트 에본입니다. 하고는, 아, 크리스, 크리스보니, 아, 통통하고 예뻐요. 원종 에본입니다. 이거는. 자, 원종 배션 검이고요. 이렇게 오종에 정말 저렴하게 나왔네요. 육만 팔천 원. 자, 십이 번 한번 보실게요. 십이 번에 원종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 엣지고요. 이거 키트린의 어, 슈퍼 클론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배션 검이고요. 이렇게 오종에 자, 육만 팔천 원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자, 십삼 번 한번 보실게요. 십삼 번에 가격은 똑같아요. 육만 팔천 원에. 자, 원종 몰게인 하나 있고요. 아, 도감 마리아. 어, 도감 마리아 삼만 원에 팔던 애 하나 들어갔고요. 어, 레드 엣지. 자, 요 메, 어, 멕시코 야생 마리아입니다. 원종 배션 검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 이거 나가는 애들은요, 어, 창들 이제 이십 퍼센트 다 세일해서 이제 나가는 겁니다. 이번에 다 세일해 들어갔어요. 예, 이 가격에 전혀 못 나오죠. 이렇게 다 이렇게 키우던 거, 예, 사장님이 키우던 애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식물들만 나갑니다. 이번에 이거. 어, 자, 식물만 뽑아서 나가는 창 세트 구성이고요. 어, 세트 구성이 여기까지입니다. 십삼 번까지 준비가 됐고요. 자, 잘 보셨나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